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양화 수업을 할 건데요. 매난국죽 사군자 수업을 해볼 거예요. 선생님이 지금 이런 붓을 준비하고 글자를 잠깐만 써볼게요. 매난국죽을 한문을 먼저 써볼게요. 자, 제가 쓰는 글자체는 지금 추사체입니다. 먼저 매화, 나무 목에, 와, 선생님 잘 쓰죠? 난초. 우리 또 서예하는 친구도 남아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서예를 진짜 오랫동안 했는데 요거는 또 추사체로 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국화. 선생님은 캘리도 하고 추사체도 굉장히 아주 오랫동안 썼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국화, 그 다음 대나무. 대나무는 대나무처럼 써야 되겠죠? 자, 국화, 대나무 죽, 쭉. 이렇게. 자, 두 개를 또 하고 사군자를 선생님이 지금 매난국죽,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 를 이렇게 했는데요. 자, 지금 선생님하고 이제 수업을 시작해 볼게요. 설명 잠깐 드리고요. 선생님이 문방사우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요. 자, 문방사우가 뭐냐면 서재에 꼭 있어야 할 네 가지의 벗들이에요. 자, 벗이라는 것은 친구겠죠? 그러니까 종이, 붓, 벼루, 먹. 이 종이와 이 붓과 이런 붓, 그 다음에 벼루와 먹이에요. 먹은 먹물이나 물을 부어서 요렇게 갈아줘, 갈아주면 돼요. 이렇게 갈아주면 거기서 이제 붓으로 요렇게 해서 선생님처럼 아까, 아까 선생님처럼 요렇게 글을 쓴답니다. 그러면 종이를, 종이 종류가 좀 틀린데요. 이렇게 글을 쓰는 종이가 있고요. 그림을 그리는 요런 선생님이 지금 깔아놓은 요런 옥당지가 있어요. 두 개가 좀 완전히 틀려요. 먹의 번짐이 굉장히 부드럽게 나가는 게 그림 그리는 종이고, 이렇게 또 작품지를 쓸 수 있는 또 글을 쓰는 종이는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또 준비해 봤는데, 우리 서양화 붓은 처음에 선생님하고 그릴 때 요런 붓들도 많이 그렸잖아요. 요런, 이런 식 붓들이. 근데 오늘은 동양화라서 이런 붓들로 선생님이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은 이런 재료가 없으니까 선생님 나눠준 붓펜으로 그림 그릴 건데, 선생님이 여러분 아마 처음 볼 것 같아서 선생님은 한국화를 요렇게 바로 옥당지에다 사군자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 전에 동양화는 요런 식으로 된 물감이 있어요. 요거는 분채라 그러는데 아교라는 재료를 섞어서 쓰면은 채색화를 그릴 수 있어요. 선생님은 미술학과를 졸업했는데 한국화를 또 전공했어요. 요런 그림을 그리는. 그리고 사군자란 또 뭐냐? 사군자는 뭐냐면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 아까 말했죠. 요런 거를 식물을 일컫는 말로서 고결함을 상결, 상징하는 문인화의 화제, 고결한 군자를 비유해서 그림 송나라 문인들의 어, 묵화로 되게 유행했고요. 그리고 사군자는 문인의 정신과 기상을 나타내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를 문인화에 되게 많이 나오는 그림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좀 상식적으로 이런 걸 알고 선생님하고 지금 작품 시작해 볼게요. 아, 그리고 선생님 한, 한 가지 더 설명해 줄게요. 글을 쓰는 붓이랑 그림을 그리는 붓이랑은 또 틀려요. 요런 거는 민화를 하는 바림붓이라고도 하고요. 요런 붓들은 굉장히 또 세요. 요런 거는 글 쓰는 붓들이고, 그 다음에 요것도 글을 쓰는 붓이고, 그림을 그릴 때는 선생님이 요런 장류붓을 사용할 거예요. 선을 치는 붓이라 그래요. 그래서 족제비털이나 야생마털 요런 걸로 붓을 또 제작을 한답니다. 그래서 작은 그림을 그릴 때는 또 이런 작은 붓을 쓰겠죠. 요렇게. 그리고 조그만 이런 붓들을 세필이라고 그래요. 작은 선이나 또 선 치는 거, 또 작은 글씨 쓸 때 그런 데 또 쓸 수 있겠죠. 디테일하게 그림을 그릴 수 있게끔. 그래서 서양화 붓하고 동양화 붓은 굉장히 많이 틀리고, 틀려요. 네, 요런 것도 있다는 거 잠깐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한번 처음 보니까 보여줄 거고요. 이렇게 요런 붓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로 동양화 붓이라 그래요. 자, 선생님이 지금 먹을 농담을 한번 내볼게요. 자, 진한 부분부터 연한 부분까지 이렇게 농담을 한번 내볼 거예요. 그러니까 이 농담이라는 거는 진한 부분과 연한 부분을 말하는 건데요. 이 동양화를 할 때는 진한 부분을 먹을, 먹을 앞에 부분을 찍어서요. 이렇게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단계별이 있어요. 앞에가 진하고 그 다음 중간 먹, 제일 연한 먹으로 해서 삼 단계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지금부터 선생님이 난초를 그려보겠습니다. 지금 종이가 이렇게 올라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종이를 고정시킬 수 있는 게 요 문진이에요. 요거를 문진이라는데 요렇게 딱 하면 딱 고정이 되겠죠. 선생님이 자리가 지금 비좁으니까 한쪽 방향으로만 이렇게 해서 그려볼게요. 요 종이는 옥당지를 쓰겠습니다. 작품지를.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바위부터 표현하겠는데요. 농담을 나타내서 앞에 먹을 찍고, 자, 붓을 눕혀서 거친 면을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표현했고, 그리고 그 위에 난초를 그려볼게요. 자, 동양화를 하면 솔직히 이 선을 칠 때는 숨을 쉬면 안 돼요. 호흡을 멈춰가지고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선생님은 또 여러분 동영상을 또 찍어야 되니까 어, 어쩔 수 없이 말을 하게 되는데, 자, 요런 파지를, 무슨 종이를 파지라 그러거든요. 한번 기본적인 난초를 한번 쳐볼게요. 첫 번째, 잠깐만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치고 이렇게 끝에 난을 그리는 방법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선생님은 여러분이 지금 보기 쉽게 기본 난으로 그냥 한번 그려봤어요. 선이 또 너무 많으면 여러분이 못 따라할 것 같아서 선생님이 제일 기본 난으로 하고, 그 다음에 꽃대를 이렇게 또 한번 그려볼게요. 꽃대는 기본 이런 난초 선보다 더 가늘게. 이쪽에서 나가볼까요? 이쪽에서 나가볼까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나가고, 자, 봅시다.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 나는 되게 많이 많이 쳐봤는데 이 또 작품도 그거하고 되게 많이 틀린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치려고 하니까. 그래서 여러분은 좀 어렵게 하면 못 따라할 것 같아서 선생님이 아주 그냥 기본적인 걸로 해봤어요. 그래서 이런 태점 같은 거를 동양화에서 또 보일 수 있죠? 이렇게 좀 찍어보고, 그냥 아무 때나 막 찍으면 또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더 올려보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난초를 또 한번 그려봤는데요. 선생님 또 색깔을 넣어서 또 한번 또 한번 더 그려볼 거예요. 난초니까 또 그냥 난초로 또 한문으로 선생님 한번 써줬지. 이게 난초 난자예요. 이렇게 이렇게 난초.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선생님도 색깔을 넣어서 한번 또 해볼게요. 아, 요거는 튜브 물감인데요. 어, 좀 전에 소개했던 그 분체 물감, 가루 물감하고는 틀려요. 편리하게 쓸 수 있는 또 튜브 물감으로도 나왔는데 요거는 녹초라 그래요. 여기 녹초라고 한문으로 이렇게 써여 있는데 요거 거의 초록빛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난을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난초를 어, 요 녹초로 또 꽃을 또 만, 또 그려볼게요. 자, 난초를 또 먼저 자, 파지에다가 이렇게 보고 선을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농담이 잘 나나? 보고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볼게요. 왼쪽에서 방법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난초 칠 때는 선생님 말이 없어지는데요. 이번에는 채색 붓을 이용해서 선생님이 꽃대를 그려볼게요. 여기 붓들이 이렇게 종류가 있는데 선생님이 이제 요런 채색 붓을 요렇게 요런 종류가 많은데 채색 붓을 이용해서 선생님이 자, 색깔 여기 어, 나와.